나는 유나이티드 스테이션 대사관에 문서 하나를 전해주러 왔다. 대사관을 나와 술집 앞을 지나는데 웬 남자 하나가 나를 부른다. 그는 내가 대사관에 출입한 것을 알고 있었다. 그는 내게 대사관 경비 상황에 대한 정보를 건네주면 돈을 주겠다고 했다. 워낙 돈이 쪼들렸기에 나는 유혹에 넘어가 내가 기억하고 있는 걸 말해주었다. 경비견은 없었던 것 같고 입구에 터렛이 설치되어 있었던가? 근데 녀석은 더 큰 보상을 약속하며 심부름 하나만 해주면 안 되겠냐고 했다. 녀석은 내게 생명공학으로 조작된 burrower란 생물의 알을 건네주었다. 이걸 대사관 환기구에 몰래 놓고 오기만 하면 된다고 했다. 어떻게 그 일을 할 수 있을까? 첫째, 비서를 말로 꼬셔 자리를 비우게 만든 후 비서방 환기구에 작업한다. 둘째, 비서방의 문을 모두 닫은 후 소음이 나지 않는 수단으로 비서만 조용히 처리하고 환기구에 작업한다. 셋째, 대학살극을 벌인다. 넷째, 대사관 바깥의 문을 이용해 컴퓨터실 쪽으로 침투해본다. 다섯째, 또 뭐가 있을까? 난 비서를 말로 꼬시다 실패한 후에는 학살극을 벌이고 싶지 않아 이 꺼림직한 일은 단념했다. 이곳은 침묵의 섬이다. 한 선장의 잃어버린 화물을 찾아주기 위해 왔다. 처음엔 별거 없는 일인 줄 알았다. 아, 오, 우와! 와! 아, 뒷목에 불길한 느낌이 든다라고 Ominous Presence라고 하더니 이게 이거구나. 도플갱어가, 진짜 도플갱어가 바로, 어? 뭐야, immune이라니. 와, immune to all physical attacks라. 이건 뭐야? Psionic Operation. 아니, 모든 물리 공격에 면역이라고? 얘한테 아무리 맞아도 안 죽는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죽네. <laughs> 하. 도플갱어는 무적이었다. 나는 도플갱어를 상대해보기 위해 갖은 애를 썼지만 방법을 알 수 없었다. 나는 죽지 않는 도플갱어에 쫓기며 혈투를 벌이다가 우연히 어느 동굴 속으로 도망쳤다. 나는 이 동굴 속에서 신비로운 기둥을 발견했다. 지능과 정신력이 극도로 높은 나는, 아니 지능과 정신력만 높은 나는 이 신비로운 기둥에서 신비로운 지식을 습득할 수 있었다. 내겐 bilocation이라고 하는 도플갱어를 만들어내는 정신 기술이 생겼다. 동시에 이 침묵의 섬에 돌아다니고 있던 도플갱어도 마지막으로 내게 한 번 더 공격을 가한 후 영영 사라졌다. 이 사람은 검은 자원 조직의 수장 신라다. 검은 자원 조직은 쓰레기장에 사는 scrapper 조직과 경쟁 중이다. 쓰레기장은 각종 자원의 보고다. 신라는 쓰레기장에 진입할 수 있는 다른 루트를 개척하고자 한다. 블레인이란 자가 그 루트를 알고 있을지 모른다. 나는 노인 조나스에게 블레인의 행방을 수소문해봤다. 그는 뭔가 알고 있는 눈치였지만 나의 설득 스킬이 부족하자 입을 꾹 다물고 더는 말해주지 않았다.
나는 블레인의 행방을 알아내기 위해 쓰레기장 근처 슬럼가를 샅샅이 뒤졌다. 그러다가 상인 캐더린이 뭔가를 알고 있다는 걸 발견했다. 캐더린도 블레인이 어디 있는지 말해주지 않으려 했다. 하지만 이번엔 돈으로 입을 열게 할 수 있었다. 블레인은 사우스게이트 스테이션 근처 언더레일 하부 어딘가에 있다고 한다. 그가 거주하는 공간으로 들어가려면 인터콤을 짧게 두 번, 길게 한 번, 짧게 두 번 눌러야 한다. 난 블레인을 찾아 광활한 언더레일의 세상을 레이저 권총 한 자루 들고 실로 험난한 모험을 하게 된다. 그 고독한 느낌이 좋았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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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단 셋 다 트랩에 걸렸긴 한데. 아, 안 돼! 아, 뭐가 이렇게 세니? 하이퍼 빨고. 안 돼! 아. 아. 진짜 미쳤다. 아, 이럴 수가. 그만 쏴. 아, 자식. 행동력이 몇 개야. 아, 나쁜 놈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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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길 수 있겠다, 이번엔. 아! 드디어 이기나? 어? 아직 하나 더 있잖아. 아, 제발, 제발. 안 돼! 됐다! 와! 이겼다.
여긴 또 어디지? 굉장히 어두운 걸. 아이고, 어디서 나타나는 거냐, 얘. 보이지도 않아. 아! 나 진짜. 아, 얘가 소리 듣고 나오는구나. 아, 아, 한 명이 아닌데? 아, 참. 아, 진짜. 뭘 해볼 여지를 주지. 줘야 뭘 해보지. <laughs> 아, 더러운 놈들. 됐다, 얜 버닝. 일단 버닝으로 시간을 좀 벌고. 얘는 그냥 몸으로 맞아. 아우! 그걸 못 버티냐? 발자국 소리로도 유인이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웬일로 1000턴에 살았어. 근데 무릎이 꺾여갖고는 이동력. 도플갱어다. 저기 먹힐까? 너 뒤로 도와봐. 와, 그물 던지는 거 봐. 근데 그물 던진 건 나에게는 오히려 다행이야. 그나마. 오히려 희망이 있어, 이러면.
사이키닉 스트림. 안 된대, 또. 그물을 던졌기 때문에 안 되는구나. 사이오닉 매니아를 킨 다음에 일렉트로키네시스는 되나 지금? 사이오 매니아를 킨 다음에 어차피 한 방 맞으면 죽는 거 똑같아. 좋아. 한 방에 엔스턴 걸리고 에너지 반 남았는데 이 다음 턴에 죽지만 마라. 다음 턴에 죽지만 않으면. 게다가 도플갱어가 열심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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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았다! <laughs> 헬스하이퍼 빨고. 와, 좋아! <laughs> 아, 이겼다. 고양이까지 있네 이제. <laughs> 여긴 어디야? 어? 이거는 또 사람인데? 어쭈?